자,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에 엄청나게 퀄리티가 좋은 FPS 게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은 프론트라인스. 여기 썸네일만 봐도 와, 총이 거의 콜오브듀티야. 와, 로블록스가 이거를 구현해냈다고? 일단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게임 속으로 아토킹. 일단은 대기실 로비도 퀄리티가 좋습니다. 생성. 야, 뭐야? 야, 이게 로블록스라고? 야, 뭐야? 모던 워페어야? 와, 겁나 잘하는데 애들? 가자. One kill. 피 어떻게 채우지? 찼다. 모던 워페어네. 모던 워페어처럼 피 차는데? 잠깐만, 피. 아, 잠깐만. 총기도 한번 볼까요? 아, 장비가 있네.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돈이 필요하구나. 돈을 모아가지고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근데 이거 하려면 무조건 현질해야 되는 거야? 아, 레벨 오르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인지. 일단은 가보자. 이쪽에 사람인데? 사운드 이쪽? 슬라이딩도 있고. 뭐야, 얘 어디서 나타나서? 야, 고인물 보소? 고인물 스텝 뭐야? 나도 고인물 스텝. 아, 야, 스나도 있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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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무지성 돌격. First kill. 뭐야, 보이지도 않는데? 와, 스나 선 넘네. 가자. C지점. 이번에는 C지점 먹는 건가 본데? A지점 먹히고 있다. 야, 퀄리티 뭐야? 오케이, 1kill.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야, 일로와. 아, 둥글게 둥글게. 어어, 칼 던져서 죽였다. <laughs> 들어와, 씨. 오케이.
먹었어. 지점 먹었고. 뚫어. 좋았어. 아, 에임 못 따라갔다. 점점 감 잡히고 있어요. 살려줘. 어디야? 뒤야? 얘네들이 어디로 나올지를 감을 못 잡겠다. 점점 감 잡히고 있어요. 야, 근데 퀄리티는 진짜 너무 좋다. 오케이, 이렇게. 칼빵. 아, grenade 미안. 야, 피해. 여기에 저기 있구만. 잡고. 어, 뭐야, 어디야? C지점 잡자. C지점만 먹으면 된다. 잡은 건가? 어, 잡았다. 야, 이거 재밌는 게임 맞아? 애들 왜 이렇게 잘 쏴? 야, 근데 게임이 되게 스피드감이 있다. 그 게임 진짜 라이트하게 잘 만들었다. 오, 2kill 했어. 이겼다. 아, 총 사러 갈래. 야, 이거 총만 사면은 이긴다. 아, 250원밖에 없는데? 아, 700원인데 이거? 호구다, 호구. 아니야, 이거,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거 살 정도는 아니야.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순간 재밌어가지고 현질할 뻔했잖아. 아, 근데 그 정도까지 현질할 정도 재밌는 건 아니야. 그냥 라이트하게 그냥 즐길만한 게임이야. 야, 이거 스나이퍼 맵인데 여기? 일직선인 데가 너무 많아. 오케이, 한 명 컷. 아, 제발! 아, 이런 긴장감 좋아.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긴장감 좋아. 방금 저거 적팀의 코뉴비 있는데? 적팀에 우리 시청자가 있어요? 야, 난지도야 여기? 쓰레기장인가봐. 하나 컷. 어딜 보냐? 와, 아예 안 보이는데 이거? 퀄리티는 좋은데 눈 안 닿으니까 너무 안 보인다 애들이. 봐봐, 저기 안 보이잖아. 근데 이게 컴퓨터 사양 안 좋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주술 수 있나? V? B? G?
이것은 수류탄이요!
어이구 F? 아, E구나. 어, 뭐야, E가 총 줍는 거였어? 여기 쓰레기장이 진짜 개꿀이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5kill 5연속. 와, 6연속 kill 까비. 하나 컷. 2명 컷. 피 채우고. 3명 컷. 피해주고. 제발. 채우고. 좋았어. 존버. 지금이야. 컷. 피해. 피 채우고. 채우고. 알 채우고. 와, 까비. 여기서 저기 만나다니. 갑자기 슬슬 잘해지는 것 같죠? 감 잡았어요. 맵도 슬슬 외워가기 시작했고. 근데 애들이 어디로 나올지는 그거는 모르겠다. 나이스, 이겼다. 야, 이거 맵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야, 씨. 야, 뭐야? 맵 퀄리티 뭐야 이거? 와, 뒤치기 안 되지. 아, 잠깐만. 갑바도 설마 살 수 있는 건가? 애들이 싸도 안 죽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갑바 살 수 있는 것 같아. 좀 이따 확인해 봐야 되겠다. 얘는 빨리 죽잖아. 쟤는 갑바가 없었던 거야. 존나 빨리 튀어. 대기.
잠시 후.
안돼. 온다. 와, 오케이, 좋고요. 조만간 빨리. 나 M4 생겼네? M4 잠깐만. M4는 좀 쓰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줌하는 거 너무 느려. 야, 줌하는 거 너무 느려. 파츠를 많이 달아야지 줌하는 게 빨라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파워는 세다?
쉽다. 확실히 좋네. 눈 다니까 확실히 좋아. M4 확실히 좋아. 와, 확실히 좋아. 아, 까비. 아, 확실히 근데 눈 쓰니까 확실히 좋네요. 이거 파츠 달아가지고 장전 속도만 좀 더 빨라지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